테슬라 출퇴근의 지루함을 잊게 할 신박한 노래방 시스템 찾고 계신가요? 복잡한 페어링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기를 원하시나요? T 원 카라오케 마이크는 테슬라 전용으로 설계되어 유에스비-A와 유에스비-C 포트를 통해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. 일부 차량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싱크 라이트 관련 소리 지연 문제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. 내장 리튬 배터리 덕에 장시간 사용 가능하며 마이크 버튼으로 볼륨과 리버브 효과를 직접 조절할 수 있답니다. 모든 테슬라 모델에서 사용 가능하며 간편한 사용법과 최고 음질을 자랑해요. 테슬라와의 완벽한 하모니를 T 원 카라오케 마이크로 느껴보세요. 캠핑 차박 가서 노래 부르고 싶은데 복잡한 연결 때문에 포기하셨죠? 야외에서 스피커를 쓸 때 물에 젖거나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불안하신가요? 에디파이어 이에스 육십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가 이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첫 번째로 아이피 육십육 등급의 방수 기능 덕분에 물과 먼지에도 문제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긴 배터리 수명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해 충전 걱정 없이 음악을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. 게다가 삼십육 와트 알엠에스의 강력한 출력이 제공되어 야외에서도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 감동이 두 배입니다. 캠핑장 인싸되는 가성비 노래방 시스템. 지금 바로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하고 주문하세요.